안녕하세요. underkg.com F77입니다. 오늘은 블랙베리 프리브를 며칠 쓰면서 알게 된 사항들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려보려고요. 일단 첫 번째로는 전반적인 마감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단단하고 이 커브드 듀얼 디스플레이는 말할 필요도 없고 전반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한 가지 언박싱 때 발견하지 못했는데 뒤쪽이 삐걱거려요. 여기 약간 눌리기도 하고 마감 자체가 좀 문제가 있어요. 그리고 특히 이 사이드도 삐걱거려가지고 이게 이렇게 떼내면은 마치 분리형으로 벗겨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마저 줘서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에요. 다른 마감이 좋은 걸 생각했을 때 더더욱. 그리고 두 번째로 키보드인데 이 키보드가 생각보다 자주 쓰게 돼요. 물론 키보드 자체로서도 자주 쓰게 되지만 이게 키보드가 언박싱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블랙베리 패스포트처럼 여기 터치패드 기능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앱에 들어가서 뭐 이제 좀 길게 스크롤 해야 될 때 이렇게 키패드를 가지고 스크롤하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편리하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스크롤하는 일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서 키보드의 사용을 아주 활발하게 잘 하고 있죠. 굉장히 마음에 드는 키보드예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카메라인데 생각보다 카메라가 뒤쪽에 18메가픽셀 카메라는 사진 촬영이 늦은 게 제일 큰 문제였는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좀 나아졌어요. 많이 개선이 돼서 그거는 슈나이더 크루시나우 정도의 명성에 걸맞지는 않지만 나쁘지 않은데 비해서 전면에 이 2메가픽셀 카메라는 정말 문제가 심각하다는 거예요. 사실 2015년에 2메가픽셀 전면 카메라를 하는 건 아무리 비즈니스 특화적인 블랙베리라고 하더라도 용납이 안 되는 부분인데 실제로 화질도 엉망이에요. 그래서 전면 카메라 뭐 셀카를 많이 찍거나, 아니 사실 전면 카메라는 여러 가지 용도가 있죠. 하지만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에요. 뭐 요 정도가 현재까지 알아낸 부분들이고 리뷰가 좀 늦어지고 있는데 여러 가지 <laughs> 사정이 있어가지고 뭐 그거는 이해를 하시기는 글쎄 저희가 이해해달라고 무작정 요청하기는 어려운 부분이고 죄송할 따름입니다. <laughs> 제가 최대한 빨리 리뷰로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로서도 저로서도 현재까지 쓰기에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무엇보다 굉장히 멋있는 블랙베리 패스포트죠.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죠. 그러면 다음에 또 뵈죠. 저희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저희 소셜 인스타그램, 트위터, 페이스북, 구글 플러스까지 잊지 말아주세요. 끝.